좋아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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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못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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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하, 하, 못 하, 고 하, 고 하, 랑 하, 면 하, 하, 이지 하, 번째 하, 당신 하, 아, 번째도 당신 두 감사합니다 <목소리> <음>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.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. 잘 나고, 못나고 읽고, 중요하지 않아요. <음> 첫번째도 당신. 첫번째도 당신. 두번째도 당신. 두번째도 당신. 당신이 최고니다 여러 들이최고라니다 오오네 오네오네오네